지금 저는 장승배기역 6번 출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장승을 보고 싶어서 왔어요. 이 장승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전통문화유산이죠. 조선시대 때 이제 장승이 유명해졌다고는 하지만 그 기원을 찾아보면은 신라시대 때부터 이 장승은 있었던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장승은 우리나라 어느 곳에서든지 있었습니다. 아주 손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게 그 장승이었는데요. 일제시대 때 이제 미신을 조장한다고 그래서 많이 없어졌고, 또 최근 새마을운동 이후에 또 장승들이 또 많이 없어진 그런 상황으로 지금은 이제 많이 남진 않았는데, 장승은 크게 세 가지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하나의 이정표 역할, A라는 지점에서 B라는 지점으로 건너가기 위한 하나의 이정표 역할을 했고, 하나의 또 경계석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. A 지점과 B 지점의 어떤 경계석 역할을 하고, 또 그 지점이 어떤 지점으로 넘어가는 길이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길 안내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. 그리고 마을의 수호신으로서 그 마을 입구로 들어갈 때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의 역할을 했다고도 합니다. 장승의 모습을 잠깐 좀 보도록 하죠. 여기는 장승배기역 바로 앞에 있는 장승들인데요. 한번 보시면 자, 지하 대장군, 천하대장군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보통 장승이라고 하면은 천하대장군, 지하 여장군으로 이렇게 나오는데, 최근에 만든 장승은 천하대장군, 그 다음에 지하대장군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성과 남성의 어떤 차별적인 요소를 좀 덜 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 아닌가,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 장승배기의 그 기원은 정조가 부친 사도세자의 현륭원에 참배하러 가면서 쉬었던 곳이라고 합니다. 당시 이곳은 인가도 없고 행인마저 적었는데, 정조가 장승을 만들어서 세우라고 지시한 이후에 장승배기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다고 합니다. 자, 이 장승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그 문화유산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, 그동안 근현대를 겪으면서 미신이라는 그런 이유로 많이 없어지기도 하고, 또 어떤 수난을 겪기도 했던 그런 우리 문화유산이죠. 그러나 분명히 이것은 우리 전통문화유산이고 계승 발전해야 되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우리나라는 5,000년의 그 유산을 가진 그런 민족으로서 구르는 돌 하나, 베어진 나무 하나도 다 나름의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장승이라는 우리 전통 문화를 잘 계승 발전시켜서 우리의 그 미래 문화유산으로 계속 남겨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